안녕하세요. 아이들의 올바른 치아 성장을 위해 진료하는 파미에소아치과 대표원장 곽정호입니다. 오늘은 소아교정에 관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사실 이전에 정확한 데이터가 없어서 늘었다고 단언하기는 힘들지만 과거에 비해 교정이 필요한 어린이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 것은 분명합니다. 우선 현대인들의 식습관과 밀접한 영향이 있을 수 있는데요. 과거에는 질기고 강한 음식을 먹음으로써 어느 정도 턱뼈의 발달이 이루어진 경우가 많았으나 요즘 아이들은 가공된 부드러운 음식과 인스턴트 음식을 주로 섭취하기 때문에 턱뼈 성장이 저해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점점 서구화되는 체형으로 턱과 안모가 작아지는 추세인데 치아의 크기나 개수가 줄지 않았으므로 당연히 치열이 삐뚤게 나는 경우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인종적인 이유도 있을 수 있는데 아시아인들이 서구인에 비해서 턱이 작고 좁기 때문에 총생이나 덧니가 생길 확률이 더 높습니다. 아이들의 턱이 성장하는 시기에 주걱턱이나 무턱과 같은 턱뼈의 문제나 부정교합 같은 치아의 문제를 미리 파악하는 경우 조기 교정을 통해 바로 잡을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아이들의 턱이 자라는 성장기에 턱 교정을 통해 윗턱과 아래턱을 올바른 위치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정상적인 얼굴로 회복시켜 주어야 추후 성인이 되어 양악수술을 하게 될 가능성을 최대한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유치가 빠지고 영구치가 새로 맹출하는 시기에 맹출 공간을 잘 확보하여 미리 교정을 해주면 성인이 된 후 발치 교정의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덧니 등을 성인까지 방치시켜 뒤늦게 교정치료를 하는 경우 잇몸 질환 등에 노출되어서 교정치료를 해도 치아는 가지런해지지만 잇몸 사이에 공간이 생기는 등의 새로운 문제가 드러나곤 하니까 가급적이면 완전히 성인이 되기 전에 교정치료를 받는 것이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아직 어려서 본인의 외모에 관심을 가지기 전에 교정적인 문제가 발생할 확률이 크기 때문에 보호자의 관심이 매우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치아 검진과 교정 전문 치과 의사와 상담을 통해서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집에서도 보호자가 쉽게 체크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아이가 이를 물었을 때 앞니가 거꾸로 물린다거나 반대로 윗니가 아랫니를 너무 심하게 덮는 경우, 그리고 유치가 빠진 후에 영구치가 제 위치에 나오지 못하는 경우, 그 외 생활습관에서 손가락을 자주 빤다거나 앞니로 음식을 잘 못 자른다거나 자꾸 턱을 내미는 습관과 발음이 부정확한 경우, 또는 입으로 주로 숨을 쉬는 경우 등 초기 증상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치과와 친해져서 성장기 과정을 함께하고 조기에 문제점을 발견하는 경우가 제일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가 부모님의 골격이나 안모를 닮는 경우가 흔히 있습니다. 물론 부모님이 부정교합을 갖고 있거나 주걱턱 안모라고 해서 꼭 아이들이 똑같이 성장하는 것은 아니지만 확률적으로 아이들에게도 같은 증상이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가족력이 있거나 유전적으로 가능성이 있는 아이인 경우에는 유치가 빠지고 영구치가 나오는 혼합치열기인 6세부터 9세 정도의 소아교정이 가능한 치과에 방문을 하셔서 진단을 받아보고 미리 준비하시는 것도 매우 현명한 방법입니다. 주걱턱의 경우 혼합치열기 초기인 초등학교 1, 2학년 무렵에 치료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며, 무턱의 경우에는 혼합치열기 후반인 사춘기 직전에 턱교정이나 치아교정을 시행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사춘기의 징후인 변성기나 초경 여부가 매우 중요한데, 이러한 사인이 나타나면 사춘기는 맞지만 턱교정 시기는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사선 사진 등으로 사춘기를 예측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손사진이나 얼굴 사진 등에서 목뼈 등의 발육도를 보고 결정하게 됩니다. 단순히 치아에 문제가 발생되는 경우는 6세부터 7세 때 영구치가 제대로 나는지를 점검해서 필요하다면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교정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고요. 또 윗송곳니가 나는 시기인 10세에서 11세 전후에 만일 매복의 조짐을 보이는지에 따라서 약간 일찍 교정치료를 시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는 모두 영구치로 교환한 이후에 교정을 하는 것이 가장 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소아교정은 적절한 시기를 놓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나중에 크면 하면 되지 라는 안일한 생각 때문에 교정치료의 골든타임을 놓치게 되는 경우가 많으며, 성인교정으로 넘어가면 추가적인 비용과 시간이 많이 소요되기도 합니다. 주걱턱이나 무턱 등은 저절로 해결되는 턱 변형증이 아닙니다. 1년여의 턱 교정만으로도 향후 수술 없이 비교적 간단하게 바른 성장을 도울 수 있습니다. 또한 소아기에 시작된 턱 교정이 재발하더라도 청소년기에